샤이니가 샤방 미소 흘리며 누난 너무 예뻐 외치던 Someday 어느 날, 데뷔 날짜 손꼽으며 검도장에서 땀내 풍기던 아이들, 데뷔 전부터 탈의를 생활하던 짐승포스 일곱 청년.
two P M. Sing it, baby. Okay.
뜨거운 한낮의 남자들.
What's up, girl? Uh-huh.
투피엠. 이건 뭐 고계단인가? 궁극의 아크로바틱 개인기 선보이며 가요계로 덤블링한 아이들. 뛰고 넘고 구르기는 기본.
죄송합니다. 저희가 사료를 너무 많이 먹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사료를 너무 많이 먹여가지고. 하나, 둘, 셋.
아이돌의 가식 따윈 집어던진 투피엠의 솔직 담백한 매력들 함께 보시죠.
Yo, yo, everybody, listen carefully, listen carefully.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I said two P M.
여기 다리에 자기 주먹만한 그 공간만 벌렸어.
나 그냥 내가 공격을 같이 해보실 쿠.
이렇게. 하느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대박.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야, 뭐야, 왠지 왠지 지금 이거.
야, 야, 야. 아니, 변태들 같아 지금.
방목형 아이돌의 절정, 제이와이피의 아이돌 육성 철학이 한눈에 드러나는 순간인데.
엄청 맛있네요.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잘하세요?
맛있어?
네, 짱인데요?
그렇다면 천진한 매력의 찬성, 그의 어르신 공략법은?
너는 참 복받게도 먹는다. 먹어. 어머 얘.
서글서글 넉살 좋은 손자친구, 기쁨 좋은 노릇은 물론이고 살가운 애교까지.
예술로 깎아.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 이 재주가 신통방통하네.
에이, 먹어요. 드세요.
어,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우,
공부는 못해도 좋다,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이 말이 딱 예를 두고 하는 말 같다.
<laughs> 정말요? <laughs> 제가 좀 타죠 아마?
그렇다면 찬성이는 운동, 랩, 춤 있는 재주 총동원해서 자연스럽게 어필.
누나 같은 미인과 함께하면 언제든지 오케이, 즐거운 마음으로 가르쳐드리죠. 가시죠.
어이, 너 여기서 뭐해?
어, 누나.
조그만 게 너 이런 데 출입해? 너 혼나야겠다.
에. <laughs> 아니, 춤 연습할 데가 없어서. 에이.
근데 너 잘 춘다.
이 정도가? 누나야! 가실까요? <laughs>
무개념 오픈 마인드의 찬성. 자신을 구해준 반 친구한테 뿅 하고 반해버리는데
조심해라. 진짜. 같이 가!
아, 뭐야, 씨.
야, 아까 진짜 고마웠어. 너 다시 봤다, 진짜. 나 오늘 너네 집에 놀러 가면 안 돼? 나 놀러 가고 싶은데.
너 미쳤냐?
안 미쳤는데.
아, 덥다. 어, 저리 가.
윤호는 덥다고 말하는구나. 나보고 저리 가라고 하는구나. 하지만 나 안 갈 수 없지. 너도 알지? Yo!
야, 나 배고픈데 매점에서 뭐 좀 사주면 안 돼?
웃기고 있네.
윤호는 웃기고 있다네.
너 안 꺼져?
윤호는 나보고 꺼져 달라네. 하지만 나 꺼줄 수가 없다네. 꺼줄 수 있는 건 부시 티비 구멍이나 받아. Yo baby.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윤호야
찰거머리 같은 블로킹.
어, 찬성아.
어, 전기 꼴등. 왜?
너 혹시 윤호 집 알아?
그럼 당연하지. 야, 내 베푼데.
그럼 나랑 같이 좀 가자, 어?
안 돼. 윤호가 너 얼마나 싫어하는데. 난 윤호의 사랑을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 윤호가 싫어하는 짓은 할 수가 없지. Yo.
오만 원 줄게.
따라와.
상대방 감정에 연연하지 않는 my way 스타일.
난 힙합 아는 취급 안 한다.
진정 쿨하다. 누나들의 희망 샤이니, 그리고 누나들의 욕망 투피엠. 그렇다면 누나들의 희망과 누나들의 욕망이 만났을 때는?
긴장돼 긴장돼 너의 그 모습들 그 그 품에 안겨
이렇게 달라도 너무 다른 두 팀, 이천팔 년을 대표할 아이돌 초식남과 육식남의